김진태, 너는 그런 꼴을 당해도 싼 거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이재명 대통령이 강원도에서 타운홀미팅을 개최하고 강원도민들의 현안을 들었어. 도민들의 의견을 듣고 해결책을 서로 고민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는데 한 가지 고소한 장면이 있었지.
나중에 추가로 어, 돈이 부족하거나 그러면 저한테 메시지를 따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상황. 네. 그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서.
네, 저 대통령님 제가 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요. 여기는 여기는 대통령과 우리 도민들이 대화하는 자리고 제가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볼게요. 에, 이게 이러면.
김진태, 이자의 뻘짓 때문에 약 이천억 원의 채무 변제만으로 끝날 문제를 국가가 나서서 오십조 원 이상을 투입하고서도 사태를 제대로 막지 못하게 된 사건이 있는데 이것이 레고랜드 사태야. 아무리 전임 도지사가 자신의 정당의 반대당 소속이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도지사는 도민을 위한 행정을 하는 자리일진데 이것을 무시하고 지 멋대로 전임 도지사가 지급 보증한 채권에 대해 지급 불이행을 선언해버리니 국제적으로 한국 지방정부의 지방채 수준의 채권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돼버린 거야. 오죽했으면 당시 국민의힘 지도부조차 김진태의 행태를 비판했겠어.
무리하게 사업을 벌인 전임 최문순 도지사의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마는 강원도가 채무이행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이행 발표로 불신을 키운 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주 대표는 집권하고 도정을 맡으면 결과에 대한 책임이 필요하다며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도지사의 발언 요청을 한 칼에 자른 대통령이 좀 너무했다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었겠지만 그 도지사가 김진태라면 당연히 그럴만 하지란 생각이 들더란 거지. 하하하.